오늘은 일본 이 차 구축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 구축함 같은 경우 포격에 중점을 둔 구축함이에요. 동일 티어 구축함들보다 높은 내구도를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고, 장갑 같은 경우 전신이 십구 밀리미터에 상부 구조물은 십삼 밀리미터로 그냥 평범한 구축함 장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포는 고폭탄 관통력이 기본 삼십 밀리미터인 백 밀리미터 이연장 주포를 사용해요. 데미지는 좀 낮지만 특수신관 스킬을 찍는다면 삼십칠 밀리미터 장갑까지 고폭탄으로 유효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뢰관은 기존 일 차 구축함과는 다르게 한 개만 가지고 있어요. 대신 어뢰장전기 소모품을 이용해서 빠르게 어뢰를 다시 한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공 수치도 꽤 준수합니다만, 어, 언제나처럼 항구방은 아군과 함께 다니는 것이 좋아요. 단점으로는 주포 장전 시간은 빠르지만 포탄의 탄속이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함과 싸울 때는 근중거리전에서 빨리 끝내는 것이 좋아요. 또 비교적 안 좋은 기동력과 피탐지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를 보시면은 팔 티어 같은 경우 최고 속력이 좀 느린 것을 볼 수 있고, 뭐 십 티어 같은 경우 선회 반경이 팔백삼십 미터 뭐 이렇게 나옵니다. 뭐 구 티어를 보시면은 팔 티어나 십 티어보다 좋은 기동성과 뭐 피탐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평범한 구축함들에 비해서는 좋은 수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요 티어별로 알려드리기에 앞서 주포에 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표를 보시면 하루구모 기준이긴 한데 뭐 큰 차이점은 없어요. 뭐 그래봤자 뭐 사거리? 일단 뭐 주포 재장전은 기본이 삼 초인데 이 점 오 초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폭탄 관통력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삼십 밀리미터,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십 밀리미터인데 특수신관 스킬을 사용하면은 삼십칠 밀리미터까지 뚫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쭉 보시면 되는 거고, 또 거리별 철갑탄 관통력과 탄착 시간이 있는데 오 킬로미터는 구십삼 밀리미터까지 뚫을 수 있으며 이 점 오 초가 걸리고, 십 킬로미터는 사십 밀리미터까지 뚫을 수 있고 탄착 시간은 칠 점 이 초, 십오 킬로미터가 되면은 이십 밀리미터까지 뚫을 수 있고 탄착 시간은 십육 초. 탄속을 보시면은 뭐 천 미터 per sec 이렇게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빠를 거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백 밀리미터짜리라 탄이 가벼워요. 그래서 탄이 날아가면 날아갈수록 점점 느려집니다. 그러니까 중장거리에 있는 적은 될 수 있으면은 상황을 보면서 쏘시길 바래요. 이렇게 이 차 일 구축의 큰 특징을 보셨고, 이제 티어별로 하나씩 봅시다. 먼저 팔 티어 아키즈키. 우선 무장을 보시면 백 밀리미터짜리 이연장포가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총 네 개가 달려 있으며 어뢰관은 사 연장짜리 어뢰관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어뢰 같은 경우 사거리는 십 킬로미터예요. 그리고 아키즈키 같은 경우 아까 보셨듯이 최고 속력이 삼십삼 노트로 기존 구축함들보다 둔해요. 근데 뭐 팔 티어이기 때문에 육 티어부터 십 티어까지 다양하게 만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뭐 육 티어, 칠 티어 같은 경우 해당 티어 구축함들도 피탐이 커서 만난다면 싸워서 쉽게 이길 수 있어요. 또 순양함이나 전함도 장갑이 약해서 그냥 때려 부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팔 티어나 십 티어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강해진 화력과 좋아진 피탐 때문에 일단 좀 기본적으로 지고 들어간다는 것이 약간 있습니다. 근데 뭐 약간만 조심한다면은 문제될 것이 없어요. 다음은 구 티어 키타카제예요. 어, 피탐 너프를 당하기 전에는 최대 피탐이 오 점 구 킬로미터로 정말 좋은 구 티어 구축함 중 하나였는데 지금은 너프를 당해서 육 점 일 킬로미터로 약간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도 키타카제는 이전 티어보다 높아진 내구도와 좋아진 기동력, 그리고 육 번 equip을 사용한 포격 성능 향상 덕분에 딱히 큰 문제는 없어요. 육 번 equip이랑 스킬을 이용하면은 장전시간을 이 점 오 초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장전시간을 약간 포기하고 뭐 주포 사거리를 늘리거나 아니면 다른 스킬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어뢰 같은 경우 사 연장에서 육 연장으로 발사수가 늘어났으며 선택지도 두 개로 늘어났어요. 팔 킬로미터짜리 어뢰와 십이 킬로미터짜리 어뢰. 뭐 팔 킬로미터짜리 어뢰는 빠르긴 한데 사거리가 짧고, 이 차 일본 구축함 공통 특징인 어뢰관이 한 개라는 것 때문에 효율을 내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부분 안전한 십이 킬로미터짜리 어뢰를 사용합니다. 기동력 같은 경우 선회 반경은 이전 티어와 똑같지만 최고 속력과 조타 시간이 보다 빨라져서 수월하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티어 하루구모예요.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주포탑이 네 개에서 다섯 개로 늘어나 디피엠이 높아졌다는 것이에요. 대신 늘어난 무장 덕에 선체 길이가 늘어나고 이전 티어보다 안 좋아진 기동력 때문에 둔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고, 피탐도 육 점 이 킬로미터로 영 점 일 킬로미터 늘어나서 일반적인 피탐 싸움을 하거나 뭐 빨리 도망쳐야 할 때 답답함을 좀 느끼실 수가 있어요. 뭐 좋아진 화력 덕분에 근중거리 포격전은 밀리지는 않는데 다른 구축함들도 그만큼 강해졌기에 될 수 있으면 예, 아군의 지원을 받으면서 싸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십 티어까지 쭉 보셨고 이제 equip과 스킬로 넘어갑시다. 네, 먼저 equip입니다. 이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평범해요. 일 번은 주무장 강화, 이 번은 엔진 조타 강화 장치, 뭐 엔진 부스트 equip을 끼셔도 되는 거고, 삼 번은 조준기, 사 번은 엔진 equip, 그리고 오 번에 위장 equip을 끼시고 뭐 하루구모가 됐을 때 하루구모 전용 equip을 끼셔도 돼요. 추가 연막 생성기라고 해가지고 일단 소모품 개수를 전부 한 개씩 늘려줍니다. 그리고 연막 생성기 소모품 작동 시간을 백 퍼센트 늘려주고 두 배로 늘려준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연막 확산 시간도 삼십 퍼센트 늘려줍니다. 네.
그래서 보다 오랫동안 연막에 숨어 있을 수가 있어요. 대신 주의하실 점은 오 번 equip을 쓰는 거라 위장 equip을 포기해야 된다는 것, 예, 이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전용 equip에 대한 것은 아래 설명란에 더 자세하게 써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육 번에는 그냥 평범하게 쓰실 거면 주포 장전기를 끼시면 되는 거고, 주포 사거리가 조금 모자르다 싶으면은 주포 사거리 equip을 끼시면 돼요. 뭐 스킬에도 주포 사거리 스킬이 있긴 한데, 어, 사 포인트나 돼가지고 좀 아닌 것 같다 하시면은 그냥 주포 사거리 equip을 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스킬이에요. 먼저 십 포인트 기준으로 일 포인트는 예방정비, 이 포인트는 비상기동, 삼 포인트는 특수신관 바로 찍으시고, 그래야지 고폭탄으로 삼십칠 밀리미터까지 뚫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사 포인트는 은폐 전문가 이렇게 찍으시고, 나머지 포인트는 뭐 찍고 싶은 거 찍으셔도 됩니다. 뭐 최후의 저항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사 포인트 모으셔가지고 정밀탐지 찍으셔서 큰 피탐을 어느정도 커버 치셔도 되고, 뭐 장전시간 줄일 거면은 주안포, 대공포 전공을 찍으시던가, 아니면은 소모품이 좀 딸린 것 같다 하면은 추가 적재 찍으시고, 부족한 거 보셔서 찍으면 됩니다. 뭐 스킬과 equip은 이렇고, 이제 플레이 스타일로 넘어갑시다. 네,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일단 저격 메타가 심해져서 구축함의 중요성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생존율을 높이고 싶다면 정밀탐지 스킬을 이용해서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움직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까도 알려드렸지만 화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느린 탄속을 주의해야 해요. 그래서 구축함과 싸울 때는 될 수 있으면 근중거리전에서 싸우는 게 좋고, 뭐 프랑스 구축함이나 소련 구축함과 싸울 때는 상대방이 거리를 벌리려고 하면 포를 잠궈버리고 몸을 숨기시면 됩니다. 잡을 수 있으면은 잡아도 상관없는데 무리다 싶으면은 빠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순양함이나 전함과의 근중거리전은 단시간에 끝낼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피하셔야 돼요. 피가 적게 남아있는 적 함선을 처리할 때는 뭐 문제가 없는데 피가 많은 함선들, 그럴 때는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연막이나 섬뒤 같은 안전한 상황을 만들고 라인을 밀고 오는 적들을 막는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또 연막 속에서 포격할 경우에는 주변 적 구축함의 위치와 적 레이더 함선의 위치를 보면서 포격해야 합니다. 연막 속에서 계속 포격만 하면은 갑자기 어뢰가 날아오거나 레이더 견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공이 좋은 편에 속하지만 대공 강화가 없으므로 항모방이면은 아군과의 거리를 적당하게 유지하면서 다니는 게 좋습니다. 어뢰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어뢰관이 하나여서 다른 구축함들보다 라인 견제의 공백이 꽤 큽니다. 다른 나라 구축함들은 뭐 기본적으로 두 개 달고 다니고 뭐 세 개 달고 다니는 애들도 있는데 이 차 일본 구축함은 한 개밖에 없어요. 뭐 어뢰 재장전 소모품이 있다고는 해도 쿨타임이 길기 때문에 상대방이 라인을 밀 경우 어뢰가 없다는 것이 확인되면은 상대방은 쫙 밀고 내려와요. 그럴 때는 포격으로 막는 것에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을 잘 보면서 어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일단 초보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특수신관을 찍어야 한다는 것 때문에 함장 레벨이 어느 정도 높아야 하고, 기동력과 피탐이 다른 구축함들보다 약간 안 좋아서 조금만 잘못하면 바로 항구로 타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어뢰를 주로 쓰는 구축함을 타다가 뭐 포격형 구축함을 타보고 싶다 하면은 예, 괜찮은 선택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 뭐 추가 설명은 아래 설명란을 보시고 뭐 궁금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